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훈련과 응답 보겠습니다. 우리가 훈련되어진 만큼 응답은 따라오기 때문에 우리가 40일경에 집중하는 게 그 자체 응답입니다. 자, 오늘 훈련과 응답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하나님 주신 말씀이 우리가 복음 전달, 복음 전달의 시작 보겠습니다. 복음 전달의 시작이다 했는데, 복음은 생과 사를 가름하는 겁니다. 죽느냐 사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참된 축복과 재앙의 갈림길이 복음 안에 있습니다. 이게 반드시 전달돼야 돼요. 끊어지면 죽습니다. 물론 먹고 살겠지만 근본 죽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이 시대에 복음 전달자입니다. 복음 전달자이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복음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게 잘 안 되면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자꾸 무너지거든요. 자, 조선시대에 통신수단으로 파발제가 있었습니다. 기발, 보발, 말로 타고 가면 뭐 기발, 걸어가면 보발인데, 이 파발제 뭐냐면 릴레이식으로 왕의 중요한 비밀 문서를 전달을 했죠. 그 왕의 비밀 문서 그대로 전달해야 돼요. 가다가 잊어먹는다더니 가다가 변경시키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가야 돼요. 핵심이 뭐냐면 왕의 중요한 이 비밀 문서를 그대로 전달해야 됩니다. 가다 변경시키면 안 됩니다. 또 만약에 파발권을 받게 되면 왕의 명령을 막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는 복음의 전달자입니다. 그걸 바로 해야 돼요. 그 가다가 우리가 잘못 전달해버리면 죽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 보게 되면 자, 왕이 비밀 문서 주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무엇을 줬는가 우리에게. 그 비밀 문서처럼 하나님 준 그 복음이 있습니다. 그게 성경 창세기 3장 15절이 복음의 시작입니다. 창세기 3장으로 인간이 멸망에 빠지자 바로 창세기에 빠진 인간을 살리도록 창세기 3장을 줬어요. 15절. 이건 복음의 시작이에요. 이건 아주 가장 중요한 시작입니다. 이게 가다 변질되어 버리면 또 죽는 거예요, 이게. 창세기 3장 15절. 그럼 이게 뭐냐? 여기 보면 여자의 후손이 나옵니다. 이게 이제 복음의 시작이죠. 여자의 후손이 복음에 전달되면 사탄의 머리가 다 깨져버립니다. 그분이 표현해서 우리 죄와 저주를 막습니다. 이 복음이 전달되기만 하면 창세기 3장에 빠진 멸망인간들이 다 살아납니다. 다 살아나요. 근데 이것이 변질되어 버리면 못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 복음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줬어요. 아브라함이 언약 잡으니까 언약적 축복 5가지입니다. 근원적 축복, 대표적 축복, 시대적, 기념비적, 불가항력. 그 아브라함이 이삭에 전달해요. 그리고 이삭이 창세기 3장 주가 다 끊어지니까 하나의 100배의 농사를 100배 축복이 났죠. 그리고 야곱이 이스라엘로, 야곱은 그 아들 요셉에게로, 요셉이 노예로 가지만 총리 되잖아요. 복음은 그래요. 흑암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회복하잖아요. 근데 요셉이 총리하면서 문제가 됐는데 그 다음 때가 끊어져 버렸어요. 그게 다시 노예돼 버려요. 끊어지니까. 복음이 끊어지면 또 노예돼요. 세상에 노예되고 사탄에 노예됩니다. 무려 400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하다가 다시 나타난 게 모세입니다. 모세가 잡으니까 출애굽하잖아요. 강력 애굽을 왕을 이기고 빠져나오잖아요. 이게 복음이에요. 흑암이 다 무너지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걸 잡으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가나안 땅이 뭡니까? 일곱 족속 30왕 흑암을 다 무너뜨리고 정복하죠. 그런데 문제는 여호수아 다음 세대에 또 끊어졌어요. 전쟁하다 보니까 미처 후대에 전달 못하갑니다. 여호수아와 그 시대 장로가 죽으니까 또 다 무너져 버려. 그래서 그 시대가 사사시대입니다. 완전히 악순환이 되죠. 가끔 사사가 일어나서 좀 막지만은 계속 악순환. 우리 350년에 사사시대가 시작됩니다. 그 마치고 나서 나타난 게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 언약 잡으니까 아예 전쟁이 다 없어 끊어져 버렸어요. 고질적인 블레셋 사람들이 다 무너져 나가죠. 그러면서 바로 다윗이 내게 전달됩니다. 그 다윗 시대는 이스라엘 최고의 전성시대예요. 그 성전 건축 준비하고 아예 다윗 때는 블레셋, 모압, 아람, 에돔 다 장악해 버렸어요. 완전히. 흑암이 다 무너져 나가는 거예요. 그게 다윗은 성전도 준비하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전달합니다. 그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고, 근데 문제는 솔로몬이 너무 화려한 배경 때문에 복음이 너무 희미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인생 노후에 우상에 좀 빠집니다. 그러니 솔로몬 때가 복음이 희미하니까 그 아들 르호보암입니다. 여기는 완전 깡통이네 또. 아무것도 모르네 이게. 그래서 이 다윗 왕국의 엄청난 이 가문의 배경 왕궁이 르호보암 때 나라가 깨져버립니다. 분열 왕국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 여로보암. 여로보암 북쪽 이스라엘, 여기는 남유다. 나라가 분열돼 버려요. 이처럼 복음이 잃어버리면 무너집니다. 깨져버려요. 왕국 깨진다니까요. 이런 비참한 역사가 이제 남과 북의 같은 민족이 싸웁니다. 계속. 이 복음 놓치니까, 언약 놓치니까 흑암에 잡혀서 분쟁, 다툼에 휘말려서 고통의 시대 되죠. 그 왕들이 이 언약을 놓쳐버렸어요. 지금 파발꾼들이 가서 내용을 다 놓쳐버리고 껍데기만 하는 거예요. 뭘 전달할지도 모르고. 가끔 간헐적으로 히스기야, 요시야 왕 때 나타나지만 결국 북쪽 이스라엘은 BC 722년에 앗수르에게 완전히 망해버리죠. 놓치니까 뭐 다 창세기 3장 10을 놓치면 창세기 3장이 잡혀 흑암이 무너져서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남쪽에는 그래도 오래 버텼으면 BC 586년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렇게 역사가 흘러가죠. 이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 와중에 언약 잡은 렘넌트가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다니엘이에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비록 포로로 잡혔지만 이 후대들은 이걸 잡고 있는 겁니다. 안 무너지는 거예요. 그 다니엘을 어떻게 합니까? 느부갓네살, 벨사살, 다리오 왕 3대 왕에 거쳐서 계속 최강대가 총리가 되잖아요. 아, 그 나라가 망했는데 안 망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갑니까? 나중에 고레스 왕까지 살아요. 고레스 왕까지. 고레스 왕까지 살아서 영향을 줍니다. 고레스가 나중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하라. 이렇게까지 이제 영향을 주지요. 자, 이렇게 우리가 올바른 복음, 창세기 3장 저주를 막는 딱 한 가지, 창세기 3장 여자후손, 이게 그리스도 아닙니까? 이걸 올바로 잡고 가면은 살아나고 놓치면 죽고 계속 이 싸움이 진행됩니다. 이게 우리가 이 시대에 올바른 왕의 명령을 파발권이 바로 전달한 것처럼 변질 안 시키고 올바르게 복음만 전달해 살아나요. 놓치고 희미하니까 또 무너지고, 이게 역사입니다. 이게. 자, 오늘 훈련과 응답이 나왔습니다. 훈련과 응답 나오는데, 저 성경은 복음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게 복음의 관점에서 한번 보면 성경 10번 읽어도 또 망해요. 왜? 답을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성경 66권은 한마디로 딱 한 단어입니다. 구약과 신약이, 구약은 오실 메시아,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 이게 성경 66권을 꽉 짜면 다 한 단어 나와요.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성경 66권의 핵의 핵. 66권을 액기수 딱 짜내면 한 단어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은 오실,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다. 딱 한 단어에 한 단어. 이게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이 그리스도 복음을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 비로소 우리가 올바른 기도가 회복이 됩니다. 그리스도 없이 기도 잘한다. 거의 신비주의에 빠집니다. 엉뚱한 기도하는 거예요. 막. 그리스도 아는 자체가 기도죠. 이것이 이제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 훈련입니다. 훈련인데 먼저 우리가 어떤 걸 해야 되냐면 버리고 회복할 겁니다. 뭐 이거부터 구별해야 됩니다. 뭐가 뭔지 잘 모르게 버릴 거 버려야 돼 빨리. 그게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입니다. 뭘 버립니까? 복음 아닌 거 빨리 버려야 돼요. 그것부터 버려야 돼요. 박애주의, 신비주의, 율법주의 빨리 버려야 돼요. 그거 답 아니거든요. 그게 엉뚱한 거야. 복음 아닌 거, 복음 아닌 걸 빨리 버려야 돼요. 뭘 회복합니까? 복음 회복시켜야 돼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인은 싹 버려야 됩니다. 이게 훈련이에요, 이게. 그럼 살아나요. 우리가 복음 아닌 거 잡다가 무너졌잖아요. 힘들고. 애만 쓰고 피곤하게 무너졌잖아요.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싹 버려야 됩니다. 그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 줄 것이다. 그래서 오직 예수 외에는 다 사라져야 돼요. 엘리야도 사라지고 예레미야 다 사라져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십자가에서 끝을 내는 겁니다. 다 이루었다. 이게 이제 갈보리 사람입니다. 다 끝내고 그래 우리 올바른 사명 가지고 갈 때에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바른 기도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되어지면은 이렇게 버리고 회복이 되고 복음이 딱 정리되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만남의 축복이 일어납니다. 이때 비록 진짜 만남 하나 허락하세요. 이게 만남의 축복입니다. 이 만남의 축복을 주었을 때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말할 것이냐? 같은 말이에요. 버리고 회복한 걸 전달하면 돼요. 바르게. 만났을 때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답을 전달하면 됩니다. 그럼 상대방 살아나요. 대부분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창세기 3장까지 인간에게 창세기 3 15절 여자에서는 그리스도 전달하면 살아나게 있습니다. 우리 파발권을 전달하면 돼요. 전달하면 살아나. 오직 그리스도로 복음을 전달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내 삶이죠, 이제. 내 삶인데 하나님과 나와 현장이 원니스가 되기 시작합니다. 삶 따로 신앙 따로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 삶이 함께 이제 다 연결됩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 삶 현장이 이렇게 연결된 게 뭐냐, 이게 원니스인데 이게 뭐냐면 성령 인도입니다. 자, 이때부터 진짜 성령 인도 속에 갑니다. 성령 인도 다른 말이 하나님 인도입니다. 보통 사람들이 성령 인도를 잘 이해를 못해. 왜? 그러다 성령 인도 안 되면 역시 나로 가거든요. 또 실패한다. 그래서 이제 성령 인도. 사도 바울은 성령 인도 아주 민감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 4절 보니까 성령 인도 밖에서 금식까지 하면서 가잖아요. 16장 6절 10절 보니까 하나님께서 바울은 아시아로 가려고 했죠. 성령이 막습니다. 그게 나중에 이제 유럽으로 갔잖아요. 이렇게 성령 인도 받은 삶. 이렇게 되어지면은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이게 훈련이에요. 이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내가 하는 업입니다. 전문성 있는 이 업에 이런 같은 전문인들을 살릴 수 있는 자가 돼요. 나와 함께 일하는 그 업, 그 계통의 사람 살리는 자가 딱 돼버립니다. 지금 이게 요 길이 뭐냐면 이게 바로 성공자가 가는 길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가야 된다. 오직 그리스도 결론 나면서 내가 현장에 성령인도 받아가면서 그 만남의 축복 속에서 복음을 전달하고 성령인도 받아 성령의 열매 맺고 그게 성공자가 가는 길이에요. 그럼 내 인생이 이렇게 되면은 내 인생에 딱 안정된 시스템이 생겨요. 그게 뭐냐면 오직입니다. 흐트러진 인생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그런 인생으로 딱 인생의 시스템이 생겨버려요. 이게 없으면 뒤죽박죽 돼버려요. 왜냐하면 다 혼란스러운 게 잘 몰라. 그래서 이렇게 되면 나도 모르게 내 모든 삶에 이런 안정된 시스템 다 생기죠. 이렇게. 이게 성공자 가는 길을, 복음 안에서 가는 길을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을 통해서 우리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잘못된 걸 다 우리 주변에서 실패시킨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지고 잘못되게 버려지고 정말 성령 인도 속에서 성령 열매가는 무너지지 않는 그런 시스템이 회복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가 갈 길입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멸망에 빠진 인간에게 회복의 비밀 복음을 주었습니다. 그 복음의 시작 하나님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입니다. 이 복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재앙과 저주가 내 주변에서 물러가고 살리는 자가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실패자의 길이 빠져나와서 성공자의 길을 갈 수 있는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 회복되도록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237 나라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